아, 반갑습니다. 코끼위새입니다. 아, 좀 어색하다. 여기 캠 키고 하니까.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코끼위새고요. 사실 갑자기 캠을 킨 건데 왜 갑자기 캠을 켰냐면 예전부터 인터넷 방송을 하고 싶었던 그 마음이 있었거든요. 그러다가 언젠가 좀 유명해지면 캠을 켜고 방송을 해야겠다. 왜냐면 제가 어릴 때부터, 초등학교 때부터 인터넷 방송 보고 유튜브 보고 그랬었는데 주로 좀 봤던 게 머동님 계셨고, 그리고 옥냥이님 계셨는데, 그분들이 캠을 켜고 방송을 하시니까 더 재밌는 거예요. 막 이런 식으로, 보이나 이거? 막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막 뭐 이렇게 얼굴 이게 다 보이니까 직접적으로 좀 소통이 되는 느낌도 있고, 그래서 언젠가는 캠을 켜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마침 제가 어떤 수업을 들을 일이 있었는데, 그 수업을 들을 때 줌으로 듣거든요. 그 줌으로 들으니까 그 선생님께서 캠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옳다구나, 이거다, 이게 약간 운명인가 보다 싶어서 이렇게 캠을 켜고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부터 아마 뭐 매일 킬지는 모르겠는데 방송 킬 때는 그래도 캠을 켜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이게 더 재밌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제가 막 말 주변이 좋은 것도 아니고 말하는 그 기술이 좋은 것도 아니라서 뭐가 좋을까? 여러분들이랑 대화할 때 무슨 주제로 좀 얘기를 하면 좀 좋을까 싶었는데, 제가 또 많이 좋아하는 거, 그런 좋아하는 주제로 얘기를 하면은 제가 얘기가 좀 술술 잘 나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해보죠. 이상형 월드컵입니다. 제가 또 침착맨님 방송을 많이 보면서 참 재밌게 봤던 컨텐츠 중에 하나인데, 이거에서 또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제가 32강 정도로 약간 어떤 놈인지 판단도 하셔야 되고, 여러분들도 먹을 거는 뭐 어떤 거 좋아하는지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명란 아보카도 김밥 대 동그랑땡. 일단 명란 아보카도 김밥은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명란도 먹어보고 아보카도도 먹어보고 김밥도 먹어봤으니까 맛이 대충 상상은 가는데 맛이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아보카도가 살짝 기름진 맛이고 명란이 좀 짭짤하면서 좀 맛있는 맛이고 또 젓갈의 맛이고. 근데 그냥 동그랑땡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안 먹어봤으니까 아는 맛으로 먼저 올리겠습니다. 동그랑땡도 맛있지. 간장 계란밥 대 관자버터구이.
또 어떻게 간장 계란밥은 혼자서 사시는 분들께는 최고의 음식이지 않을까? 간장 계란밥은 너무 맛있지. 저게 진짜 밸런스가 너무 좋은 게 일단 요리할 때 손이 별로 안 가. 밥도 하기 귀찮으면 그냥 햇반 돌리고 거기다가 계란 좀 구워가지고 톡 넣고 간장 좀 붓고 참기름 부으면 그냥 끝이지. 거기에 김치랑 같이 먹으면 끝이지. 그냥 너무 맛있지. 여기에 저는 옛날에 계란도 익히기 귀찮다, 익히기 귀찮으면 따끈따끈한 밥에 그냥 날계란, 그리고 약간 일본식인 것 같던데 버터를 넣어서 먹으면 또 맛있습니다. 그것도 괜찮아요. 근데 살짝 좀 비리다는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. 사람에 따라서. 그거는 조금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관자버터구이. 관자버터구이도 정말 맛있는데 또 근본의 간장 계란밥을 이기기엔 좀 모자라지 않나. 제가 또 해산물 쪽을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라서 간장 계란밥. 그리고 스팸구이 대 멘보샤. 제가 멘보샤를 뭔지는 대충은 아는데 저게 그 식빵 튀긴 거에 새우 이렇게 들어간 거잖아요. 근데 많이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식당에서 제대로 된 걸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아는 맛으로 일단 올리겠습니다. 스팸구이 뭐 할 말이 좀 있는데 그래도. 부팔리나 피자 대 정어리 초밥. 이야, 굉장히 다양하구나. 460강이잖아요, 월드컵이. 진짜 별게 다 있네. 부팔리나 피자랑 정어리 초밥? 일단 둘 다 뭔지 모르겠어요. 먹어본 적은 없어. 근데 그래도 피자가, 저는 피자, 여러분들은 무슨 피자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딱 그 치즈 피자 그리고 페퍼로니 그거 좋아합니다. 약간 좀 근본 있는 피자 좋아하는 사람인데, 그러고 이거는 조금 논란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것도 좋아합니다. 하와이안 피자도 <laughs> 좋아합니다. 좀 자주 시켜 먹어요. 먹는다고 하면 피자를. 근데 정어리는 좀 제가 비린내에 좀 약해가지고 저는 이거 부팔리나 피자. 근데 둘 다 모르는 맛이라 약간 떨어질 듯 언젠간. 야, 일단 프로슈토 피자도 뭔지는 모르겠었는데 좀 맛있어 보인다? 약간 이 하몽같이 생긴 햄이랑 이런 게 들어가 있네요. 근데 피자에 소스가 안 발려 있는 것 같다? 일단은 모르는 맛이라. 깻잎장아찌. 깻잎장아찌도 맛있지. 제가 수원에 살 때 못골 시장이 있었거든요. 거기서 장아찌를 참 맛있게 담그시는 그 반찬 가게가 있었어요. 거기서 깻잎장아찌 저거, 그거랑 고추장아찌를 진짜 맛있게 먹었었죠. 이게 진짜 맛있음. 밥도 두 개야 얘네가.
닭죽 대 일본식 카레? 아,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죽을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. 전 아플 때 그냥 죽 먹을 바에 그냥 안 먹겠다. 그냥 밥을 먹겠다. 그냥 더 아프고 말지. 막 그러는 사람이었는데 닭죽은 인정이야. 닭죽은 인정. 저희 어머니가 저 아플 때 닭죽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, 뭔 죽이야 안 먹어 했는데 또 막상 먹으면 너무 맛있는 거야, 닭죽. 저 고기랑 저 죽의 흐물흐물한 식감이 있잖아요. 제가 흐물흐물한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. 그래서 닭죽은 아플 때 자주 먹습니다. 닭죽이랑 그 계란 넣어서 만든 죽 간단하게. 약간 좀 닭 계열을 좋아하네. 그랑 일본식 카레. 제가 일본식 카레를 먹어본 적이 별로 없어요. 제가 집돌이라서 잘 안 나가거든요. <laughs> 먹으러 잘 안 돌아다녀요. 여행도 잘 안 가고. 그래서 일본식 카레를 안 먹어봤는데 약간 내가 생각하는 오뚜기 카레에 돈가스 있는 그런 맛일까? 그럴 수도 있겠다. 그것도 맛있을 것 같아. 괜찮을 것 같아. 근데 정확히 안 먹어봐가지고, 아, 나 정확히 안 먹어봤다 해도 닭죽보단 맛있지 않을까? 그래도 이거는 좀 아플 때 먹는 맛이잖아, 닭죽은. 그래, 그럴 것 같다. 이거는 일본식 카레가 맞는 것 같다. 안 먹어봤어도. 아픈 거 먹는 거보단 낫지. seafood 피자 대 계란김밥. 둘 다 모르는데 계란김밥은 왜 여기 목화가 있지, 여기? 목화가 여기 왜 있지? 일단 굉장히 정갈하게 잘 담으셨네요, 계란김밥은. 근데 맛있을까? 그냥 지단을 밖으로 이렇게 감싼 거 아니에요? seafood는 짬뽕 같은 비주얼이라고요? 그러니까 좀 그렇네. 지금 보니까 <laughs> 좀 이렇게 그릇에 이렇게 담겨 있는 것 같네. 근데 둘 다 그냥 그럴 것 같은데? 굳이 따지자면은 둘이 비슷할 것 같아요. 저한테는 그 전투력이 비슷비슷할 것 같아. 새우에 토마토에 파인애플, 파인애플인가? 어, 파인애플 있네? 가산점 주겠습니다. 가산점 줄게요. seafood 피자 올려드릴게요. <laughs> 난 파인애플 좋아하니까 따뜻한 파인애플. 고등어 조림 대 가다랑어 초밥. 너무 좋은데? 둘 다 좋은데? 와, 이거는 뭐, 아, 제가 고등어 조림도 좋아하고 가다랑어 초밥도 좋아하는데, 아, 이거는 사실 좀 한식 대 일식의 느낌이잖아요. 저는 둘 다 너무 좋아하지만 지금 더 땡기는 거는 딱 이제 따뜻한 밥에 고등어 조림 좀 땡기네요. 뼈 발라먹기 귀찮아서. 그건 진짜 맞는 말이에요. 그거 진짜 맞는 말이에요. 생선 조림류가 굴비도 맛있고 뭐 청어도 맛있고 다 좋지만 뼈가 너무 많아. 가시가 너무 많아서 발라먹기 좀 귀찮아요. 그래서 저는 보통 가시 씹어 먹어도 되는 물고기들 좋아해요. 그냥 귀찮아서 씹어 먹습니다. 그 포도씨 같은 것도 그냥 씹어 먹어요. 저는 귀찮아서 그냥 씹어 먹습니다. 브리또 대 설렁탕. 이거는 제가 약간 음식이 좀 한식 쪽을 많이 좋아해요. 뭐 아예 다른 양식 쪽을 안 좋아한다 그건 아니지만 설렁탕을 참 좋아하는 게, 제가 그 고등학교 졸업하고서 바로 시장에서 일을 했었는데 시장 가서 일할 때 자주 먹었어요, 설렁탕을. 근데 거기 집이 참 설렁탕을 맛있게 했어. 시장 일 힘들게 하고 나서 밥 먹을 때 참 좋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. 예전에 그냥 씹었다 목에 박혔다고요? 아, 그니까 그런 거 있으면 좀 무서워. 저도 옛날에 생선 가시 같은 거 여기 입천장에 박혔었어요. 여기 진짜로 그 주사바늘 꽂듯이 치과에서. 와, 진짜 아프더라. 근데 목에 박히면은 여기 박히면 더 아프지. 아유, 그러면은 인정. 그러면 못 먹지. 초밥을 드시네요? 대단한데? 나라면은 그 무서워서 못 먹겠는데? 정말 무서워서 못 먹겠다, 생선을. 저는 설렁탕. 문어 초밥도 오징어 버터구이. 어떻게 둘이 또 같은 류가 붙었다? 어떻게 문어랑 오징어가 붙었다? 문어랑 오징어 버터구이. 오징어 버터구이. 아, 조금 둘이 같이 있으면 생식이나 아니면 구운 거 있으면 좀 구운 걸 좀 좋아하시나요? 문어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구나. 아, 문어 초밥도 진짜 맛있긴 한데, 저 오징어 버터구이가 사실 보기에 좀 아쉬울 순 있어. 약간 그런 안주집이나 그런 데 가면 좀 오징어 버터구이는 좀 흔한 느낌이라 꺼려지는 경향이 좀 있는데, 저게 또 한 입 먹으면 계속 먹게 돼요. 그 짭짤하고 달달하고. 저도 오징어 버터구이. 이번엔 오징어 버터. 이거 마요네즈도 있네. 저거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지. 간장치킨 대 양념새우장? 야, 근데 어떻게 이렇게 둘이 붙냐? 간장이랑 양념은 거의 뭐 둘이 같이 가는 파트너인데. 근데 이거는 양념새우장은 제가 안 먹어봤지만 좀 아쉬울 것 같아. 간장새우가 더 맛있잖아. 그냥 새우장이 더 맛있잖아. 그래서 저는 간장치킨. 이거는 좀 쉽다. 양념은 그냥 그럴 것 같아. 와, 소금 장어구이 대 갈비탕? 방금 말씀드렸던 시장에서 일할 때 오늘 좀 기분이 좋아. 오늘 좀 기분이 좋아 하면은 갈비탕 먹었거든요? 와, 진짜 맛있었는데 그때 먹는 것도. 또 장어구이도 진짜 저 소금 된 거 그냥 먹어도 맛있고, 저는 장어랑 그 같이 주는 그 뭐냐 검은 거 걸쭉한 소스 있잖아요. 거기다가 생강 그렇게 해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장어구이 먹고 싶다. 근데 둘 다 장어는 기름져서 싫어하시는구나. 그러실 수 있죠. 갈비탕이 좀 더 깨끗한 맛이잖아요. 좀 깔끔한 맛. 아, 둘 다 너무 좋은데? 아, 너무 고민된다. 장어도 참 좋고 갈비도 참 좋고, 근데 둘 다 약간 가격이 좀 있는 음식들인데 그래서 자주 못 먹는단 말이죠. 그렇게 따지면은 아, 맛이 더 좋다. 맛이 더 좋다. 아, 그리고 장어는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. 가끔 가시 나옴. 쟤도 아무래도 이게 생선이 어쩔 수 없나 봐. 가시가 자꾸 나와. 그러면은 살짝 좀, 응? 멈칫하게 돼, 먹으면서. 그래서 그러면은 갈비탕. 좀 아쉽다 이거는. 불고기 대 슈바인학센. 슈바인학센을 그 노브랜드에서 파는 거 봤거든요? 근데 아무도 안 사던데 잘? 제가 노브랜드에서도 알바를 했었는데 슈바인학센 아무도 안 먹던데? 사는 사람 그냥 본 적이 없어 나는. 그래서 뭔 맛일까 궁금하면서도 나도 안 사 먹었어. 그래서 난 불고기, 소세지 구이, 와, 시카고 피자, 아, 둘 다. 아, 근데 이거는 소세지 구이가 사진이 너무 간식같이 나왔다. 너무 간식인데 이거? 그리고 시카고 피자가 제가 잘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치즈가 정말 많이 들어가지 않나요? 제가? 치즈가 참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음, 사실 쟤도 먹어본 게 냉동 피자밖에 없어요. 어떤 <laughs> 음식점 가서 시카고 피자 제대로 된 걸 먹어본 게 아니고 냉동 피자인데 시카고 피자라고 해서 먹어본 거밖에 없어요. 근데 그래도 피자가 이 소세지에 케첩이랑 머스타드 바른 거보다는 맛있지 않을까. 시카고 피자 볼 때마다 생각나는 게 빵 말고 저 치즈랑 토핑만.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. 여기 위에 쪼고. 아, 나 도우도 사실 맛있으면 좋은데 그 누가 말했었지? 피자 여기 이거 끄트머리 이거 그냥 집게 아니냐고. 피자 집게 아니냐고. <laughs> 그 정도는 아니시겠지만 약간 그런 파? 일단 <laughs> 생선가스 대 피카츄 돈가스. 그죠, 손잡이. 아, 너무해. 아, 도우도 열심히 일했는데 묵묵하게 이 베이스 라인에서 잡아주는 건데, 아, 너무해. 손잡이래. 꼬다리 안 먹습니까? 아, 꼬다리 안 먹어? 아, 근데 내가 먹으면 되지. 잘 됐네. 내가 먹으면 되겠다. 저는 꼬다리 잘 먹어요. 생선가스 혹시 좀 좋아하시나요? 생선가스가 좀 호불호가 갈리는데. 생선가스가 좀 약간 급식이나 군대에서 안 좋은 추억들이 많아가지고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. 근데 저는 생선가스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생선가스 내 돈으로는 굳이. 그러니까 저런 분들이 많아. 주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 굳이 돈은 주고 그냥 돈가스가 더 맛있지. 저는 생선가스를 가끔 생각나면 먹거든요. 돈 주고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생선가스는 좀 별미야. 별미. 근데 나한테는 그래도 좀 다른 사람들보다는 점수가 좀 높다. 좀 후하다.
좀 반가운 친구다. 그리고 피카츄 돈가스는 몇 번 먹어봤는데 제가 딱 저 세대는 아니라서 많이는 안 먹어봤지만 나쁘진 않아. 딱 애들이 좋아하는 맛이야. 약간 양념치킨 소스에다가 저게 뭐지? 저 무슨 살인지 모르겠어. 닭 그냥 가슴살? 뭐 그런 것 같아요. 그 발라져 있는 맛인데 맛있습니다. 근데 그래도 얘는 간식이고 얘는 음식인데 나는 생선가스. 나는 생선가스. 매실장아찌 대 비빔냉면. 매실장아찌. 저게 우메보시잖아요. 그 일본에서 먹는 매실장아찌는 그 제대로 된 거를 먹어보진 않았지만 맨날 제대로 된 걸 먹어보질 않았대. 제대로 먹어본 게 없네. 매실장아찌 시장에서, 아니, 마트에서 파는 거 먹어보면 너무 셔. 너무 셔. 너무 시고 저거를 도대체가 밥이랑 같이 먹는 거라고 싶어 나는. 저는 일단 너무 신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지만 확실히 좀, 아, 왜 먹는지는 알겠어. 밥이랑. 이걸 먹으면 밥을 무조건 먹어야 돼. 저거 한 조각 먹고 밥을 한 두세 번을 퍼먹어. 근데 그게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아, 이 맛을 덮어야 돼 빨리 밥으로. 그래서 밥을 먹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매실장아찌는 좀 모르겠어. 저거는 좀 별로였어. 그리고 비빔냉면. 차라리 우메보시를 먹겠습니다. 아, 좀 다른가요? 아, 매실장아찌는 좀 약간 한국식으로 바꾼 건가? 그런가 보다. 내가 말한 건 우메보시구나. 아닌가? 우메보시도 안 먹어봤을 수도 있어요, 저도. 비빔냉면 대 물냉면. 이거는 굉장히 좀 사람마다 많이 호불호가 갈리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비빔냉면 파입니다. 비빔냉면 팔아서 딱 물냉면 말고 비빔냉면이 온 게 잘한 것 같네. 되게 좋다. 이 얼음을 근데 이게 그 정수기에서 <laughs> 나온 그 얼음같이 생겼네? 정겹네, 얼음이. 와, 깻잎장아찌 대 스팸구이. 이거는 사실 같은 상에 올라와야 되는 친구들인데. 와, 진짜 맛있겠다. 아, 매실장아찌랑 고춧가루 같은 것도 들어가 있다. 좀 한국식으로 바꾼 거구나. 그러면은 오히려 제 입맛에 맞을 수도 있겠네요, 매실장아찌가. 깻잎장아찌 대 스팸구이. 아, 근데 애매하네 이거. 아, 깻잎장아찌도 진짜 맛있고 스팸도 맛있고 이거 사실 둘이서 같이 해가지고 쌀밥을 이렇게 젓가락으로 탁 해서 먹어야 되는 건데. 아, 뭐 먹지? 뭐 먹지? 이거는 근데 오케이, 오케이. 저는 그래도 아직 스팸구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햄 맛있어. 고기가 더 맛있어, 채소보다. 설렁탕 대 부팔리나 피자인데 부팔리나 피자는 뭐 안 먹어봤으니까 그냥 가볍게 넘어가주죠. 설렁탕. 와, 이것도 근데 사실 둘이 같이 먹으면 진짜 죽는데. 간장 계란밥이랑 저는 그 저렇게 생긴 빨간 탕, 그냥 돼지김치찌개 막 그런 거 같이 있으면 그냥 무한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평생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비중이 좋냐, 점수가 더 좋냐 하면은 저는 좀 약간 간장 계란밥. 저는 간장 계란밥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비빔냉면 대 시카고 피자. 음. 아, 둘이 너무 다른 결인데, 둘이 너무 다른 결이야. 진짜 맛있겠다, 근데. 근데 이거는 솔직히 그냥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, 땡기는 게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더 땡기는 건 비빔냉면. 냉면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. 비빔냉면. 피자는 약간 비슷한 맛이 있는데 비빔냉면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. 비빔냉면 먹고 싶다. Seafood 피자 대 갈비탕. 짬뽕 대 갈비탕. 음, 나는 갈비탕. 깔끔하게 먹고 싶다, 이거. 갈비탕. 하, 이거 진짜 국물도 맑고, 이 고기가 뼈다고 이렇게 탁 잡고서 먹으면 좀 든든한 맛도 있고, 만화 고기 먹듯이 좋다. 아, 먹고 싶나? 아, 배고프네, 약간. 벌써 좀 일찍인데? 생선가스 대 불고기? 이게 사실 둘 다 급식에서 자주 나오는 <laughs> 메뉴인데, 생선가스 점수 후하게 준다 그랬잖아요. 근데 불고기. 이건 어쩔 수 없다. 아, 불고기는 못 이기지. 아, 불고기는 너무 맛있지. 아, 생선가스가 열심히 점수를 줘도 특별 전형으로 와도 아, 불고기는 너무 잘한다. 너무 우등생이다. 오징어 버터구이 대 동그랑땡. 둘 다 좋은데. 동그랑땡은 먹다 보면은 아무래도 튀긴 거라서 좀 부친 거라서 기름지니까 조금 물리긴 한단 말이죠. 근데 오징어 버터구이는 저 마요네즈도 있고 보통 무슨 음료나 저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 곁들여서 드시니까 조금 덜 물리는 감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먹었을 때 더 좋은 거, 기분 좋은 거, 먹으면 막 행복한 거는 그 행복도가 조금 더 높은 건 동그랑땡인 것 같다. 전 동그랑땡. 일본식 카레 대 간장치킨. 아, 근데 제가 일식 카레 저렇게 생긴 걸 안 먹어봤는데 맛있긴 하겠다. 맛있긴 하겠는데 치킨이죠. 맞는 말이에요. 저도 치킨이에요, 솔직히. 근데 치킨이라고 마음을 정해놓긴 했는데 일본식 카레가 혹시 내가 좀 놓치는 뭔가 좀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좀 봐주려고 했지만 그래도 간장치킨. 또 간장치킨이 또 하, 맛있죠. 이게 또 특별하지 맛이. 스팸구이 대 갈비탕? 이건 근데 너무 하위 호환 아니냐? 너 스팸구이 먹을래 갈비탕 먹을래 하면 그냥 갈비탕 아니야? 아, 물론 스팸구이가 더 땡기는 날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날은 갈비탕을 너무 많이 먹고 물렸을 때 아닐까? 햄 대 소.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말이 안 돼. 햄 대 소라는 이게 너무 체급이 안 맞아. <laughs> 이거는 갈비탕이야. 이거는 체급에서 밀렸다. 좀 가벼워 여기가.
간장치킨 대 불고기. 가공고기는 가시게, 그죠? 가공고기는 가야지. 아, 간장치킨 대 불고기? 아, 둘 다 맛있는데. 근데 역시 튀긴 게 더 맛있어 나는. 간장치킨은 못 참아. 와, 동그랑땡 대 비빔냉면? 저는 개인적으로 둘을 같이 먹는 걸 참 좋아하는데 비빔냉면이 기름진 거랑 잘 어울리잖아요. 둘이 같이 먹어야 맛있는 건데. 와, 뭐 먹지? 그냥 뭐 먹지래. 이미 그냥 먹는 거 메뉴 고르고 있어 지금. 근데 그 중에서도 더 맛이 좋다. 딱 먹었을 때, 크, 좋다. 저는 아직 좀 애 같은 입맛이 좀 있어가지고 물냉 좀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. 아니, 뭔 맛인지는 알지. 뭔 맛인지는 아는데 삼키기 힘들다. 뭔 느낌인지는 알겠다. 좀 물냉은 그래도 수르륵 수르륵 잘 들어가는 느낌인데 비냉은 뭔가 좀 건덕지가 좀 많은 느낌이야. 오브젝트가 좀 많아 먹을 때. 그런 느낌이 좀 있다. 양념이 좀 끈적끈적해서 그런가? 근데 저는 비냉 좋아하니까 난 비냉. 이 계란도 하, 맛있겠다. 오이도 들어가줘야 되고 맛있겠다. 설렁탕 대 간장계란밥. 아, 둘 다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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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음식인데 설렁탕이 또, 아, 그쵸. 체급이, 아, 그니까 이게 좀 체급이 좀 아쉽다. <laughs> 음식에 체급을 붙이는 것도 조금 웃기긴 한데 간장계란밥은 좀 집에서 해먹는 맛이고 설렁탕은 또 식당 가가지고 시켜서 보글보글 끓고 있는 거 딱 거기에 소면도 좀 들어가 있잖아요. 그거 이렇게 쏙 먹고 고기도 살짝 있는 것도 좀 먹고 밥 먹어서 막 안 되겠다. 아, 이건 안 되겠다. 간계밥은 집에 먹을 거 없을 때 먹는, 그쵸? 딱 그냥 아, 오늘 요리하기 귀찮아. 먹을 거 없어. 그냥 계란 하나 부쳐. 그리고 간장 넣고 참기름 좀 붓고. 이 참기름 같은데 이거 그냥 그런 거지. 깨까지 친 거는 조금 이제 사진 찍기용이고. <laughs> 맛있겠다. 아, 이것도 좀 체급이 좀 밀리긴 한다. 비빔냉면 갈비탕. 갈비탕 집에서 비빔냉면을 팔긴 함. 근데 그거는 솔직히 거기서 파는 거는 갈비탕이 메인이지. 거기서도 갈비탕이 메인이야. 비빔냉면 참 좋아하지만 아, 갈비탕의 체급에까지 비빌 정도냐? 그 정도는 좀 어렵지 않을까? 좀 넘보기 어렵지 않을까? 갈비탕이 좀 더 우위지 않을까? 그럴 듯? 야, 이거는 그래도 아직은 건강한 맛보단 불량스러운 튀긴 맛. 그게 좀 더 땡긴다. <laughs> 간장치킨. 갈비탕 대 간장치킨, 확실히 결승 올라오니까 애들이 좀 세다. 아, 체급이 좀 세네.
좀 치는 애들이 올라오네? 아, 근데 이거는 좀 고민된다. 이거는 진짜 좀 고민된다. 좀 맑으면서도 국물 있고 밥이랑 다 어우러지면서 깔끔한 저 깊은 맛의 갈비탕이나 그냥 우리가 아니까 더 무서운 튀김 맛. 간장치킨, 아, 개인적으로는 제가 지금 더 생각나는 거, 지금 더 생각나고 더 먹고 싶은 거는 기름진 게 안 땡기세요? 좋겠다. 저는 많이 땡겨요. 많이 땡기는데 먹으면 안 돼. 지금 제가 인류의 또 엄청난 장점이죠. 저장 능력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? 에너지 저장 능력이. 여기 저장이 너무 많이 돼 있어. 그래가지고 땡기는데 못 먹어요. 근데 저도 사실 기름진 게 몸에 잘 안 받거든요. 제가 옛날부터 어렸을 때부터 좀 몸이 좀 허약했어요. 그래서 장이 특히 좀 안 좋았는데 저런 거 먹으면 바로 다음날에 그냥 아작납니다, 그냥. 하지만 알면서도 먹고 싶은 맛, 그러면서도 땡기는 맛, 간장치킨. 뭐뭐 있지? 이걸 랭킹 한번만 볼까? 뭐뭐 있지? 삼겹살, 돼지갈비, 소고기, 돼지. 와, 아니 맛있는 거 많았네. 근본이 있구만. 와, 소고기, 와, 제주 흑돼지, 와, 소고기 개맛있겠다. 그러니까 소고기가, 아, 이 버섯도 있네. 버섯도 진짜 맛있지. 소고기 먹다가 버섯 먹으면 버섯도 솔직히 향이 그렇게 밀리진 않아. 물론 뭐 고기만큼은 아니지만 집에서 먹는 소고기는 맛없지만 밖에서 먹는 건 맛있다. 아무래도 집에서 <laughs> 좀 이상하게 집에서 먹는 건 좀 질긴 느낌이야. 좀 그래, 좀 뻑뻑한 느낌? 근데 밖에서 먹으면 그냥 사르르 녹으면서 그냥 너무 좋지, 너무 좋지. 마라탕도 은근 높네? 마라탕 좋아하시나요 혹시? 마라탕은 여성분들은 대체로 좀 좋아하시는 편인데 저도 딱 고등학생 때인가? 탕화쿵푸 마라탕이 갑자기 동네에 생겨서 처음 먹어보고 너무 맛있는 거야. 너무 맛있어. 이게 무슨 맛이야? 심지어 약간 재료 커스터마이징 가능. 내가 넣는 식재료를. 그러니까 오늘은 뭐 고기 쪽이나 아니면 뭐 탄수화물 쪽 막 분모자 넣고 옥수수면 먹고. 저도 진짜 자주 먹었거든요. 보통 남성분들 대체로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, 마라탕을. 그래서 좀 아쉬워. 이 회사에서 점심 먹으러 가자 하면 마라탕 먹을 사람이 없어. 남자들 있는 데에서 <laughs> 마라탕을 안 좋아해, 대부분. 보통 마라탕 먹어는 봤어. 부인분이나 아내분이나 여자친구분 때문에 먹어는 봤는데 자긴 별로래. 안 좋아해. 나는 좋아하는데, 환장하는데. 그래서 저는 혼자 밥 먹을 때는 마라탕 먹으러 갔었어요. 마라탕을 또 제가 그리고 맨날 맵게 먹었었거든요. 3단계, 4단계 아니면 그냥 쳐다도 안 봐. 그거는 마라탕 아니다. 그 아래 단계는 마라탕이 아니다. 그러다가 진짜로 위가 뚫리는 느낌이 나는 거야. 너무 아픈 거야, 위가. 이거 너무 아픈 거야. 죽겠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약하구나. 진짜로 죽을까봐 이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. 3단계, 4단계 먹으면 안 되겠다. 이제 계속 먹으면 안 되겠다. 그래서 적당히 내려왔습니다. 그냥 2단계, 2단계, 오늘 별로 안 맵게 먹고 싶으면 1단계 먹고.